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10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9장입니다. 9장 35절에서부터 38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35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제 함께 읽은 마태복음 9장의 마지막 부분은 이제까지 함께 읽은 그 이적 단락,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 10개의 모음집을 우리가 함께 읽었거든요. 그 모든 이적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전체로는 세 번째 마무리 단락인데요. 매번마다 이렇게 어떤 특화된 이야기를 하고 마태는 그 마지막 부분에 마무리하는 단락들을 이렇게 두고 있는데, 먼저도 앞서 설명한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이제 마무리 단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 모음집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산상수훈이다, 팔복이다, 우리가 그렇게 불렀던 말씀인데, 그와 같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모아놓은 단락들을 소개한 다음에 이제 마무리 단락이 있었고, 오늘 세 번째로 예수님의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언한 이후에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마무리 단락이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세 번째 마무리 단락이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이 마무리 단락은 이제 두 가지의 내용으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8장, 9장에 소개된 예수님의 능력 행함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이렇게 마무리하는 요약절이 있고요. 38, 5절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장에 소개될 제자들에게 부여될 어떤 선교 사역의 의미를 서술하는 부분, 그게 36절, 37절, 38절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부연 설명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35절에서는 앞선 단락을 요약하고 36절, 37절, 38절에서는 이제 이후에 일어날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를 예고하는 그런 측면의 이야기들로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35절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하고 계시죠. 이제 무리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심 문장으로 이제 봐야 될 단어는 모든이란 말이에요.
지금 모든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모든이란 단어가 반복적으로 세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태가 볼 때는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는 단락이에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그리고서는 구원을 베푸셨는데 그 대상에는 어떤 한정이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의 대상과 범위는 모든 사람들, 모든 지역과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들을 다 포괄하는 그와 같은 것이었다. 마태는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고요. 예수님을 찾아온 모든 사람들을 섬기셨어요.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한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그 모든이라고 하는 제한 없는 사랑과 제한 없는 능력 행함, 제한 없는 어떤 섬김은 그 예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무한하신 섬김의 태도로 인해서 특별한 계층에 있었던 당시의 지도자들이죠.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과 같은 자들이 도리어 소외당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정도의 범주로 예수님은 백성들을 섬기셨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기독교의 사랑은 어떤 것이었나, 어떤 것이어야 하는가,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공평한 거 좋은데, 사실은 공평이라는 것이 공산당식으로 똑같이 n분의 1로 나눈다 그런 측면이기보다는 사실은 제한하지 않는, 우리가 판단하지 않는 특정 계층과 특정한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들과 특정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이라고 제한하지 않는 모든 범주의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지고 섬김이 나눠져야 하는 것이 기독교적 사랑이고 기독교적 선교의 근본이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열려진 차등 없는 어떤 대인관계, 차등 없는 복음 선포는 거꾸로 특별한 계층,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자신들을 차별하는 것 같은, 자신들의 생각을 오히려 뭔가 비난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광범위한 차별 없는 어떤 태도를 가지는 것이어야만 하는 것인 거죠.
결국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차별 없이 평등함으로 <clears throat> 제한 없는 사랑과 섬김을 베푸셨기 때문에 오히려 당시 권력의 위치에 있었던 앞서도 말했던 사도 바울이 아니 사도들, 바리새인들이나 어떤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은 이와 같은 예수님의 섬김에 동참할 수도 없고 그것을 자기들이 받아들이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저렇게 죄인들이라고 소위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과 자기들이 동류로 취급받는 그와 같은 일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오늘날도 너무나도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어떤 제한적인 계층들, 특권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그 대접을 다 해야만 사실은 지도자들도 인정을 받고 지도자들도 운신의 폭이 있는 거죠. 힘없는 사람들, 여론 주도 능력이 없는 분들, 가난하고 어려운 분들 가까이 하고 그런 분들 편의를 봐주고 그런 분들을 섬기게 될 때 그런 지도자 혹은 그와 같은 사람들은 그 앞길이 뻔한 거죠. 오늘 우리 사회가 그래요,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교회도 점점 더 특권화되고 봉사를 하고 선한 일을 하신다는 분들도 결국은 어떤 특권적인 지위에 본인이 도달하게 돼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그렇지 않으셨다. 오늘 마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점에서 35절은 매우 중요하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의 사랑이 그리고 우리의 헌신과 섬김이 누구를 향해 있는가? 그 이전에 어떠한 제한도 없이 우리가 평등하고 <clears throat> 열려진 자세로 우리가 관계 맺고 살아가고 있는가? 교회가 과연 그런 마인드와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섬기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표현은 사실은 35절의 표현은요, 4장 23절에도 나왔어요. 똑같은 표현이 나왔고 9장 35절에도 또 나올 거고요. 이런 점에서 나온 것이고요. 이런 점에서 마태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가르침도 그렇고 예수님의 이적과 치료 사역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사역의 어떤 전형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것은 가르치심, 전파하심, 고치심인데 이것은 제한이 없는 사랑과 섬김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까지가 이제까지 사역을 요약하는 것이라면 36절 이후부터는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여기도 보면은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옵니다. 37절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다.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와 같은 사역이 9장까지는 예수님 단독으로 시행됐다면 이제 10장부터는 12사도를 통해 가지고 더욱 광범위하게 확장돼 나갈 것이고 제자들도 동일한 태도와 동일한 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능력을 발휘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와 같은 사명 선언은 우리들에게도 유효한 거죠. 21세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쳐야 되고 전파하고 고쳐야 돼요. 여기에 대해서는 신학적인 어떤 이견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들마다 표현을 정할 때 가르치는 교회, 전파하는 교회, 치료하는 교회 뭐 이런 거 적은 교회들 많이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제 부교역자 사역할 때도 그와 같은 표현들을 했던 교회들이 있는데 여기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서구 선교사들이 선교지 특히 한국에 왔을 때도 어떻게 했어요? 학교 세우고요. 교회 세우고 병원 세웠어요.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마태복음을 비롯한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적 사역들을 계승하는 차원에서 이제 조직화되고 이제 세워진 것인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단어는 저는 여기서 모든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모든 지역에, 모든 유형의 고통에, 모든 유형의 어려움에 우리는 동일하게 차별 없이 열린 마음으로 접근해야 된다. 차별 없이 섬겨야 된다. 오히려 특권 계층이 소외될 것 같은 마음이 들 정도로 사실은 이건 편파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거 맞지요. 힘 있는 분들은 사실 그와 같은 섬김이 없어도 살 수 있어요. 오늘 오히려 더 연약하고 어려운 분들에 대한 더욱 보호하고 더욱 섬기고자 하는 열정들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 사실 세상 균형이 맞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교회도 우리 안에서 어떤 섬김이 힘의 우선순위의 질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필요 우선순위가 돼야 될 것이 분명하고요. 또 제한 없는 사랑으로서 우리들이 함께 서로를 섬기고 살아가고자 하는 이와 같은 마음들을 갖추게 될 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진정한 기쁨의 회복, 은혜의 회복, 그리고 능력의 회복, 이와 같은 일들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35절에 지금까지 이제 세 가지의 중요한 가르침, 예수님의 탄생의 비밀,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치심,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는 이제 이 단락에 와서 가장 중요한 것들, 복음 전파, 병을 고침, 가르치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섬김의 어떤 방향성은 제한 없는 태도였다는 것. 모두에게, 모든 지역에, 모든 사람에게, 모든 연약함에 대하여 섬김의 태도로서 사셨다. 그리고 그 모범을 따라 제자들을 부르셨다는 어떤 그 예수님의 어떤 정신, 가르치심에 우리가 다시 한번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월요일 다시금 시작하는데 5월 10일 이제 지난 주간에 어린이날도 있었고 어버이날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분주한 일상들을 보내셨겠는데요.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좀 잠잠히 가다듬으면서 나는 내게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능력과 은혜와 부요함과 그 시간들을 가지고 주로 어떤 대상을 향해서 내 마음을 열어놓고 살았던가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예수님과 같이 제한 없는 마음으로 섬기고 헌신하고자 하는 이와 같은 태도로 우리가 관계 맺을 때 우리의 삶은 좀 더 부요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거룩한 삶으로 온전히 회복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속한 모든 교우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35절 말씀 다시 돌아보시면서 나는 모두에게 동일한 태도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아니면 차별적 태도를 가지고 다른 말과 다른 행동과 다른 정성으로 우리가 계산적으로 살아왔는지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겼던 예수님의 태도를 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마태의 요약 본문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가르치고 복음 전하고 병 고치는 그와 같은 사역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그와 같은 헌신의 모습들이 어떤 태도로 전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많은 우리의 섬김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차별적으로 행하지는 않았는지, 교회가 오히려 사람을 차별하는 그런 공동체로 세상 앞에 비춰지진 않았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사랑의 마음들을 회복하길 원합니다. 그늘진 곳에, 고통받는 곳에, 참으로 눈물 흘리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사랑과 헌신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참사랑의 마음들을 허락해 주셔서 그 마음으로 세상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참 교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이제 분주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가족 안에서뿐 아니라 우리가 일상과 세상 앞에서 모든이라고 하는 포괄적 언어로 자신의 헌신을 표현했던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그와 같은 제한 없는 마음으로 관계 맺고 섬기는 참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고 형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